우선 TOTS가 나왔는데 오버롤 142가 맞아? 아니, 카드 디자인 되게 예쁘게 잘 나왔네. 바렐라 약발 4, 바스토니, 특별구성 바스토니. 솔직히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못 만들어 이거. 내가 어떻게 써 이런 선수들을. 플라이윙 둠프리스, 양발 차라놀루. 아, 이거 못 써. 130대 너무 빡세. 내가 봤을 때 우리 팀의 max치는 135야. 기라시 미패 뭐고? 여기도 똑같이 나왔네. FC 온라인이랑 미패가. 겁나 귀여워. 약간 바캉스 가는 느낌이야. 인테르는 뭐 나온 게 저 위에 선수들밖에 없나? 일단 뭐 TOTS는 제 본캐에는 못 쓸 것 같고, 이제 뭐 지난번에 영상을 찍다가 말았는데 제가 이 팀 오버롤 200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뭐 TOTS가 나오고 챔스가 나오고 그건 저한테 중요하지 않습니다. 지금은 일단 오버롤 200, 그게 1번이고, 그때 이제 오버롤을 계산했던 게 그거거든요. 스쿼드 메이커 기준으로 이게 확실치는 아닌데 센터백을 제가 영입하려다가 아마 말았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일단 고민했던 게 양쪽 풀백을 업글하자. 그래서 조고메스랑 이거 벤치를 빼고 왼쪽에 디마르코, 이거를 아마 제가 육진을 걸어놨을 거거든요. 135 디마르코, 이건 조금 쓸만할지도? 일단 이거 육진. 그리고 투클 레벨이 한 51 정도 될라나? 여기 모르겠네. 일단 넣어볼게요. 그리고 오른쪽에는 사네티, 이걸 쓴다고 했거든요. 근데 사네티 같은 경우가 그 답대가리가 없어. 이걸 매물을 무조건 사야 되는데 사네티가 육진 이런 게 다 그 상한이 먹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했던 이 우측 풀백은 기본 오버롤을 올리면서 고진을 써야 된다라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 친구로, 그래가지고 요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. 홀딩 수부는 만레벨. 이러면 오버롤이 199. 이 오버롤 199면은 아마 팀 배지를 받았을 때 완성이 될 겁니다. 지금이 198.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해놨죠. 이렇게 디마르크 6진과 사네티 7진. 그래서 이렇게 받아주고 오버롤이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선수 싹 바꿔주고 그 다음에 전수까지. 아, 나 48밖에 안 됐네? 수비수들은 각성을 많이 안 올렸구나. 이렇게 넣어서 갑시다. 에이, 이게 맞아. 그리고 전수 조고메스 10강을 사네티한테 주고, 그리고 벤치렐 거를 디마르코한테 주면 끝. 제발 오버롤 200. 아, 이게 제 계산으로는 오버롤 200이 맞거든요? 아, 나 199 나오면 진짜 서운할 것 같아. 일단 수부까지 찍어. 이거 찍으면은 또 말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올려. 갑니다. 3, 2, 1. 아! 잠시만요. 토모리가 오진이 돼야 되나? 내 계산상 이거 200이 돼야 되는데? 조졌네 이거? 되니? 안 되는데요? 찰신이 6진이 된다면? 하, 6진을 하나 더 만들어야 돼. 그러면 오케이, 토모리 자리에 6진을 데려옵시다. 그게 맞잖아. 우리 지금 누구 데려온다 했었지? 센터백에? 비디치랑 누구였죠? 루시우 비디치, 이게 맞아. 6진으로. 제가 알기로 비디치 6진이 아마 구매가 될 건데. 야, 6진 매물이 없네. 루시우. 이것도 가격이 너무 비싸져가지고, 와, 사지도 못하는데 금액이? 와, 이리 비싸졌노. 아니야, 직작 돈 진짜 많이 깨지더라고. 직작은 다시는 안 한다고 내가 다짐했는데? 직작 잘못되면은 6진 직작하다가 6천억 다 날려. 이거 에바야 여러분들. 이거 가격을 제가 보다가 갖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일단 잠시만요. 진복권이 있나? 아, 여러분들 그때 그거 봤잖아. 나 튀람 6진 가는데도 돈 개빨린 거. 똑같은 거라니까? 아, 진복권이 안 돼. 6진은 만들면은 안 될 것 같고 사야 될 것 같은데. 아니면 오나나가 혹시 7진이 비싼가? 얼마 있으면 아이콘 매치 열리니까 그때 또 IM 시즌 나오면은 그때 사면 좋죠. 아니죠. 아이콘 매치가 9월이잖아요. 세 달을 어떻게 기다려요? 에이. 아, 근데 키퍼에 5천억 쓰는 것도 미친 것 같은데? 오나나를 걸어놓을까? 오나나 7진은 괜찮은데? 인정? 오나나를 7진을 쓰고요. 루시우랑 비디치를 5진만 데려오죠. 그게 맞는 듯? 일단 걸어놔봐. 사지면은 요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계산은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이제 이 상태에서 센터백이 5진 5진을 데려온다고 했을 때, 그러니까 오버롤은 어차피 지금 데려온 애들이 더 높으니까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 친구가 7진이 된다면 어? 아, 이래도 안 되는데? 아니지. 지금 내 양쪽 풀백을 바꿨잖아. 디마르코가 129라서 내가 봤을 때 가능성 있을 듯? 각성 하나로 오버롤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낮춰볼게요. 짠! 198. 오, 야, 팀이 더 안 좋아지는데? 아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근데 어차피 지금 센터백 2명 살려면 현질해야 돼. 오나나는 내가 봤을 때 7진을 살 이유가 없어요. 이거는 그냥 쉽게 갈 거면은 센터백 6진을 하나 데려오는 게 맞아. 그러므로 오나나 6진은 일단 구매를 걸어두겠습니다. 오나나 6진에 비디치도 6진 이렇게 가는 게 맞는 듯? 요걸로 가져올게요. 과감하게 하한가 구매. <clears throat> 상한가 좀 빡세고. 아, 상한가? 아니, 상한가 구매해드릴게. 아, 아니, 나 눈 감고, 아씨, 또 물린 것 같은데 또 뺏길까봐 그냥 제가 먹겠습니다. 오나나까지 영입해 그냥. 아니, 뺏길 바에는 내가 먹는 게 맞아. 그리고 오나나 같은 경우도 GK 다이빙 수부라서 지금 수부 레벨이 높죠? 아니, 이게 팀 선수를 여러분들 하나씩 영입할 때마다 코인이 존나게 사라져. 이거 맞아? 와, 빡세다. 닉포프 10강 오나나한테 전수. 자, 6진까지 데려왔고 오버롤은 199 그대로입니다. 쉽지 않다. 얘 진짜 딱 두 자리밖에 안 남았는데. 나는 오늘 200 찍을 줄 알았어. 이게 안 되네. 이게 유독 200이 제일 빡센 것 같아. 사실 제일 쉬운 거는 이거 각성을 하나씩 다 붙인단데, 각성이 안 붙이면은 하나에 1억이 들어갈 수도 있어, 코인이. 그래서 그건 안 건드는 게 맞고, 제일 베스트는 다음 영입에서 6진 하나 영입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.